킹 오브 싱어 2 이후 박서진, 활동 중단하고 예능 프로그램 출연 거부. 소속사, 박서진이 새로운 관리회사와 전속 계약을 준비 중이라고 공식 발표. 현재 상황은 아직 불확실. 최근 한국 연예계의 트로트신에서 가장 뜨거운 화두로 떠오르는 인물, 박서진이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 킹 오브 싱어 2에서 압도적인 무대로 우승을 차지한 후 그는 단순히 경연 무대에서의 성공에 머무르지 않고 앞으로의 활동 방향에 대해 과감한 결정을 내리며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일절 거부하는 모습을 보였다. 그의 소속사에서는 박서진이 새로운 관리회사와 전속 계약을 준비 중이라는 공식 입장을 내놓았으나 현재 상황은 여전히 여러 변수와 불확실성 속에 놓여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박서진은 킹 오브 싱어 2 우승을 통해 단숨에 트로트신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다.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강렬한 카리스마와 완벽에 가까운 가창력은 수많은 경쟁자들을 제치고 그를 정상에 올려놓았다. 그의 목소리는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한편의 서사시와도 같은 감동을 선사하며 많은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다. 그러나 그의 우승이 가져다준 예상치 못한 결과는 바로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거부하는 결정이었다. 대부분의 연예인들이 우승 이후 다양한 방송 출연과 예능 프로그램 초청을 받으며 인지도를 더욱 높이고자 하는 가운데 박서진은 오히려 자신의 음악적 역량 강화와 장기적인 커리어 발전에 집중하기 위해 예능 출연을 단호하게 거부한 것으로 알려졌다. 소속사는 박서진은 지금까지 쌓아온 음악적 역량과 이미 구축된 이미지, 그리고 앞으로의 전략적 계획을 위해 무리하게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는 것을 자제하고 있다며 새로운 관리회사와의 전속 계약 체결을 통해 앞으로의 활동 방향을 재정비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이 같은 결정은 대중과 팬들 사이에서 다양한 반응을 이끌어냈다. 한편으로는 우승 후 단숨에 방송 출연이 이어지리라 예상했던 팬들의 큰 실망감과 아쉬움이 존재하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박서진이 자신의 예술성과 브랜드를 지키기 위한 신중한 선택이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다. 실제로 연예계 전문가들은 과도한 예능 출연은 오히려 아티스트 본연의 이미지를 희석시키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커리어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며 박서진의 이번 결정은 단기적인 인기도보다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과 미래 가치를 우선시하는 현명한 선택이라고 분석했다. 박서진이 내린 이번 결정은 단순히 예능 출연 거부에 그치지 않는다. 그가 앞으로 체결하려는 새로운 관리 회사와의 전속 계약은 그의 향후 활동 방향에 있어 중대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인다. 소속사의 발표에 따르면 박서진은 지금까지 소속되어 있던 회사와는 별개로 더욱 전문적이고 체계적인 관리를 받을 수 있는 새로운 파트너를 찾고 있으며 이를 통해 보다 집중적이고 전략적인 음악 활동에 전념할 계획이다.
이러한 움직임은 이미 업계 내에서 많은 관심과 논의를 불러일으키고 있으며 일부 관계자들은 박서진이 새로운 관리 회사와의 협업을 통해 지금까지 보여주지 못한 새로운 면모를 선보일 가능성이 크다며 기대감을 드러냈다. 무대 위에서의 열정적인 모습과는 달리 이번 결정을 둘러싼 내부 사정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구체적인 설명이 부족한 상황이다. 소속사는 현재 계약 조건과 관련된 세부 사항은 아직 조율 중이며 팬들과 대중에게는 추후 공식적인 발표를 통해 알릴 예정이다 라고 전한 바 있다. 이로 인해 일부 팬들은 박서진의 활동 중단에 대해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으나 또 다른 팬들은 이번 결정이 그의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전략적 선택임을 이해하고 기다려야 한다는 입장을 보이며 지지를 보내고 있다. 박서진의 이번 결정은 단순히 개인의 선택을 넘어 최근 한국 연예계 전반에 걸친 브랜드 관리와 자기 주도적 커리어 구축에 대한 관심을 다시 한번 불러일으키고 있다. 현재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는 아티스트의 잦은 방송 출연이 때로는 오히려 그들의 음악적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특히 트로트와 같이 대중적 장르에서 성공을 거둔 아티스트들이 예능 프로그램에 과도하게 노출되면 그들의 본연의 예술성과 음악적 역량이 희석될 위험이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이러한 맥락에서 박서진의 선택은 단기적인 인기도에 연연하지 않고 오랜 기간 동안 꾸준히 사랑받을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하기 위한 밑바탕이 될 것으로 보인다. 한편 이번 소식과 동시에 또 다른 뜨거운 이슈가 음악 업계의 이목을 끌고 있다. 바로 트로트의 거장으로 불리는 작곡가 윤명선과 인기 트로트 가수 김용빈 간의 신곡 작업에 관한 소식이다. 윤명선 작곡가는 최근 인터뷰에서 김용빈이 미스터 트로에서 우승한 것은 분명 대단한 성과지만 그 성공에 걸맞은 최고의 곡을 만들어야 한다며 신곡 작업에 있어 철저한 준비와 시간을 투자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는 단순히 상업적인 성공만을 목표로 하는 것이 아니라 김용빈의 음악적 정체성과 앞으로의 커리어를 한층 더 공고히 할 수 있는 작품을 만드는 데 집중하고 있다. 김용빈은 이미 여러 차례 대중 앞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긴 바 있으며 그의 목소리와 독특한 스타일은 많은 팬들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다. 그러나 이번 신곡 작업에 대해 윤명선 작곡가는 아직 완벽한 곡을 만들기 위해 필요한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는 입장을 고수하며 팬들의 기대를 한동안 충족시키지 못할 가능성이 있음을 암시했다. 이에 대해 업계 전문가들은 작곡가가 신중하게 접근하는 만큼 결과물이 훌륭할 것이라고 평가하는 한편 시간이 지연되더라도 궁극적으로 김용빈의 음악적 가치를 높이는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라는 의견을 내놓았다. 두 아티스트 간의 이번 협업 지연 사태는 단순한 작업 연기의 문제가 아니라 음악 산업 전반에서 아티스트와 제작진이 어떻게 완벽한 작품을 위해 서로 협력하고 조율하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평가된다.
윤명선 작곡가는 자신이 만들어내는 곡에 대해 강한 책임감을 느끼고 있으며 단순히 빠른 상업적 성공을 위해 대충 작업을 마무리하는 것이 아니라 김용빈의 독특한 목소리와 스타일에 완벽히 부합하는 곡을 제작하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러한 작곡가의 신중한 태도는 많은 음악 관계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으며 앞으로 발표될 신곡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높이고 있다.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 사이의 작업 지연과 관련해 일부 팬들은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실망감도 커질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를 내기도 했지만 또 다른 한편에서는 이런 과정을 통해 나온 곡은 오히려 영원히 회자될 명곡이 될 것이라는 긍정적인 반응도 다수 관측되었다. 특히 음악 평론가들은 윤명선 작곡가는 늘 자신이 만든 곡에 대한 책임감을 강하게 느끼는 작곡가다. 단순히 상업적인 성공을 넘어서 김용빈의 인생과 커리어를 결정짓는 중요한 작품이 될 수 있도록 모든 역량을 쏟고 있다며 그의 작업 방식에 박수를 보냈다. 이처럼 박서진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 거부와 새로운 관리 회사와의 전속 계약 준비 소식, 그리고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 사이의 신곡 작업 지연 사태는 한국 트로트 업계의 현재 상황과 미래 방향성을 보여주는 두 개의 상반된 축으로 볼 수 있다. 한쪽에서는 박서진이 킹 오브 싱어 2 우승 이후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지키기 위해 예능 무대에서 과감히 물러난 반면 다른 한쪽에서는 김용빈의 신곡 제작을 위해 철저한 준비와 완벽을 기하려는 윤명선 작곡가의 신중한 태도가 드러나고 있다. 이 두 사건은 모두 단순한 순간의 감정이나 우연한 선택이 아니라 각 아티스트가 자신의 음악적 미래와 브랜드 가치를 장기적으로 고민한 결과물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 박서진의 경우 그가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거부한 배경에는 단순한 거부감이 아닌 자신의 이미지와 예술적 정체성을 지키려는 강한 의지가 자리하고 있다. 대중은 그동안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다채로운 모습을 보여주던 연예인들과 달리 박서진이 이번 결정으로 인해 오히려 프라이빗 아티스트로서의 매력을 한층 더 강화시키고 있다고 평가한다. 소속사 역시 박서진은 지금까지의 성과와 앞으로의 가능성을 고려할 때 자신의 음악에 더욱 집중할 필요가 있다고 설명하며 이번 결정이 단순한 활동 중단이 아니라 장기적인 커리어 재정비의 일환임을 강조했다. 더 나아가 새로운 관리 회사와의 전속 계약 체결 준비 역시 박서진이 앞으로 어떠한 방향으로 자신의 경력을 이끌어갈지에 대한 중요한 힌트를 제공한다. 지금까지 많은 아티스트들이 소속사의 지원 아래 활동을 전개해왔지만 최근 들어 개별 아티스트들이 자신만의 브랜드와 철학을 세우고 보다 독립적인 길을 모색하는 사례가 늘어나고 있다.
박서진 역시 이러한 흐름에 발맞춰 자신의 음악적 가치와 아이덴티티를 더욱 굳건히 하기 위해 새로운 파트너와의 협업을 추진 중인 것으로 보인다. 이 과정에서 그는 단순히 예능이나 방송 노출을 통해 인지도를 높이는 것을 넘어서 장기적인 음악 경력을 위해 스스로의 길을 모색하고 있는 것이다. 동시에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의 신곡 작업 지연 문제는 또 다른 측면에서 음악 산업의 성숙함을 보여준다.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단기간의 히트곡 제작보다는 시간이 걸리더라도 완성도 높은 작품을 만드는 것이 오히려 아티스트의 장기적 성공에 도움이 된다는 인식이 확산되고 있다. 윤명선 작곡가는 시간이 좀 더 필요하더라도 김용빈의 목소리와 스타일에 어울리는 최고의 곡을 만들고 싶다라는 자신의 입장을 분명히 밝힘으로써 단순한 상업적 성공보다는 예술적 완성도를 우선시하는 신념을 보여주고 있다. 이와 관련해 음악업계 관계자들은 이번 신곡이 완성된다면 단순한 트로트 히트곡을 넘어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양쪽 사건 모두 앞으로의 결과가 어떻게 나타날지에 대해 많은 관심을 모으고 있다. 박서진은 예능 프로그램 출연을 거부함으로써 오히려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고히 하고 새로운 관리회사와의 전속 계약을 통해 더욱 체계적인 커리어 관리를 추진할 예정이라고 전해진다. 이는 그가 단기적인 인기도보다 장기적인 음악적 가치와 브랜드 파워를 구축하려는 의지로 풀이된다. 반면 김용빈의 신곡 작업과 관련된 논란은 팬들과 업계 관계자들 사이에서 기다림의 미학에 대한 논의로 이어지고 있다. 과연 이번 신곡이 얼마나 완성도 높은 작품으로 탄생할지, 그리고 그것이 김용빈의 커리어에 어떤 긍정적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기대와 우려가 공존하는 상황이다. 이처럼 한국 트로트 시장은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 각 아티스트가 자신만의 길을 모색하고 장기적인 예술적 가치를 추구하는 방향으로 빠르게 진화하고 있다. 박서진의 결단과 김용빈 및 윤명선 작곡가의 신중한 작업 방식은 이러한 변화의 한 단면을 보여주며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계가 나아갈 방향에 대해 여러 가지 시사점을 던져주고 있다. 팬들과 대중들은 물론 업계 전반에서도 이번 결정들이 긍정적으로 평가되고 있으며 이는 장기적으로 건강한 엔터테인먼트 산업을 구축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다. 한편 박서진의 활동 중단 결정과 예능 프로그램 출연 거부는 단순히 방송 활동을 중단하는 문제가 아니라 아티스트로서 자신만의 철학과 이미지를 유지하려는 의지의 표출로 해석된다. 그는 이미 킹 오브 싱어 2를 통해 뛰어난 음악성과 카리스마를 증명했으며 이번 결정을 통해 자신이 걸어갈 길에 대한 확신을 다시 한번 대중에게 보여주고 있다. 소속사와의 긴밀한 협의를 거쳐 준비 중인 새로운 전속 계약은 박서진이 앞으로 더욱 집중적이고 전문적인 음악 활동을 펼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줄 것으로 기대된다.
이 과정에서 그의 팬들은 물론 음악 업계 전반에서도 박서진의 향후 행보에 대한 관심이 지속될 것으로 보인다. 또한 이번 결정은 단순한 활동 중단을 넘어 아티스트와 소속사 간의 관계, 그리고 관리 방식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는 사례로 주목받고 있다. 과거 많은 연예인들이 방송 출연을 통해 인기를 극대화했지만 최근 들어 일부 아티스트들은 자신의 예술적 정체성을 유지하기 위해 보다 신중한 선택을 하고 있다. 박서진 역시 이러한 흐름에 동참하며 단기적인 인기도보다 오랜 시간 동안 사랑받을 수 있는 음악적 기반을 다지기 위해 노력하고 있다. 한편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 간의 신곡 작업 지연 사태 역시 단기적인 상업적 성공보다는 장기적인 예술적 완성도를 추구하는 현대 음악 산업의 모습을 잘 보여준다. 윤명선 작곡가는 이번 곡은 김용빈의 인생과 커리어에 있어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입을 모으고 있으며 이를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하고 있다. 이러한 신중한 접근 방식은 팬들과 평론가들로부터 많은 지지를 받고 있으며 결과물이 발표될 때까지의 기다림조차도 하나의 기대감으로 자리 잡고 있다. 현재 상황은 여러모로 불확실한 면이 있지만 두 사건 모두 앞으로 한국 대중음악계에 미칠 영향은 지대할 것으로 전망된다. 박서진은 예능 프로그램 출연 거부와 새로운 관리 회사와의 전속 계약 준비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적 영역을 더욱 공고히 하려는 의지를 보여주었고, 이는 단기적인 인기 경쟁을 넘어 장기적인 브랜드 가치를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보인다. 반면 김용빈의 신곡 작업은 시간이 지연되더라도 그 완성도가 높아지면 단순한 히트곡을 넘어 하나의 예술작품으로 자리 잡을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다. 결국 이번 두 사건은 각 아티스트가 단기적인 유행이나 인기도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철학과 비전을 가지고 음악 활동에 임하고 있음을 명확히 보여준다. 팬들과 대중들은 물론 업계 내부에서도 이번 결정들이 앞으로의 한국 트로트와 대중음악의 미래를 밝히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평가되고 있다. 시간이 지나면 박서진의 선택이 얼마나 옳았는지, 그리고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가 만들어낼 작품이 한국 음악계에 어떤 혁신을 가져다 줄지에 대한 관심은 더욱 커질 것으로 보인다. 지금까지의 상황을 종합해보면 박서진은 킹 오브 싱어 2 우승 이후 단순히 한순간의 영광에 머무르지 않고 자신의 음악적 정체성과 브랜드 가치를 위해 과감한 선택을 감행한 것이다. 그의 결정은 일부 팬들 사이에서는 당장의 예능 프로그램 출연 부재로 인한 아쉬움으로 다가올 수도 있으나 장기적으로 볼 때 그는 더욱 성숙하고 깊이 있는 아티스트로 거듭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한 셈이다. 소속사와의 협의, 그리고 새로운 관리회사와의 전속 계약 체결 준비는 앞으로 박서진이 보여줄 음악 활동의 새로운 방향성을 암시하며 이는 단순한 활동 중단을 넘어 그의 커리어 재정비를 위한 전략적 선택임이 분명하다.
한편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의 신곡 작업 지연은 팬들에게는 다소 안타까운 소식일 수 있으나 결국 최고의 결과물을 내기 위한 과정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평가될 여지가 크다. 윤명선 작곡가는 이미 자신의 작업 방식과 예술적 기준에 대해 여러 차례 입을 모아왔으며 이번에도 그 원칙을 고수하며 완벽한 곡을 만들어내겠다는 의지를 분명히 하고 있다. 이로 인해 김용빈의 팬들은 물론 음악 평론가들 역시 그 결과물이 얼마나 뛰어난 작품으로 탄생할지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다. 현재 한국 연예계는 빠르게 변화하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아티스트들이 단순한 방송 출연이나 단기적 인기 경쟁을 넘어 자신들만의 음악적 정체성을 확립하고 장기적인 커리어 발전을 모색하는 모습을 점점 더 선명하게 보여주고 있다. 박서진의 예능 출연 거부와 새로운 관리 계약 준비, 그리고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의 신곡 작업 지연 사례는 이러한 변화의 흐름을 상징하는 대표적인 사례로 남을 것이다. 대중과 팬들, 그리고 업계 관계자 모두가 앞으로 두 아티스트가 어떠한 방향으로 자신들의 음악 세계를 확장해 나갈지에 주목하고 있으며 이 과정에서 나타날 다양한 변화와 혁신은 한국 대중음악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것으로 기대된다. 현재 상황은 여전히 불확실한 면이 많고 앞으로 어떤 전개가 이루어질지 예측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지만 이번 결정들이 단기적인 관심을 넘어서 장기적인 성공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암시하는 여러 징후들이 포착되고 있다. 박서진이 새로운 관리 회사와의 전속 계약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다면 그는 단순한 경연 우승자를 넘어 한국 트로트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크다. 동시에 김용빈과 윤명선 작곡가의 협업을 통해 탄생할 신곡이 완성된다면 그 곡은 단순한 트로트 히트곡을 넘어 시대를 대표하는 명곡으로 평가받을 수 있을 것이다. 이처럼 두 사건은 모두 개별 아티스트의 결정이지만 동시에 한국 연예계 전반에 걸친 새로운 트렌드와 변화를 예고하는 신호탄으로 볼 수 있다. 팬들과 대중들은 당장의 공백에 대해 아쉬워할지 모르지만 그들이 기다리는 것은 단순한 예능 출연이 아니라 각 아티스트가 진정 자신만의 음악적 세계를 구축해 나가는 과정에서 만들어질 값진 예술적 성과일 것이다. 앞으로의 행보가 주목되는 박서진과 김용빈, 그리고 윤명선 작곡가의 협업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그리고 이들이 한국 대중음악계에 어떤 새로운 장을 열어갈지에 대해 모든 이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이와 같이 각자의 분야에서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나가는 아티스트들의 모습은 단순한 인기 경쟁을 넘어 보다 성숙한 예술과 문화의 발전을 이끌어낼 것이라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진다.